뛰어. 어떻게든 체포해줄 테니까.
오케이.
실구님 무기고 열어주세요.
아니,
어?
실구 무기고
나 그
어?
열어줘.
갑자기?
확인 확인.
확인 무기고 열어드릴게요.
일단, 일단 확인, 일단 확인, 일단 확인.
문은 열어주지.
에스씨피 모두 에스씨피한테 동의를 하면서 동의.
마 가드빙이야. 바로 열어드릴게요.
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어, 빨리 살려, 살려, 살려. 야, 쟤 살려, 쟤 살려, 쟤 살려.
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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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고.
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.
레고 있다. 레고 빨리 레고 먹으러 가. 레고 먹으러 가. 레고 먹으러 가.
야, 손 내려, 손 내려, 손 내려, 손 내려, 손 내려. 안 내리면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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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내리면 쏜다.
칼 들고 있어, 싫어.
아이, 그러니까 안 내리면 쏜다. 어차피 사람 많아. 안 내리면 쏜다. 내려, 내려, 내려. 죄수를 탈출시키는 게 우리 목적이니까.
이 형은 보내도 되지 않을까?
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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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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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이씨, 일공육이 앞에. 야, 뒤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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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이스. 야, 야, 죄수 어디 갔어? 야, 죄수들 어디 갔어? 야, 죄수 어디 갔어? 야, 죄수들 어디 갔어? 야, 죄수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잡았어요.
체포도구는요?
자, 누구, 누구 살려드릴까요? <laughs> 난, 난 손이 하나밖에 없어.
아니 여기서 나였다고. 니, 니 파트너는 나였어.
<laughs> 야, 빨리 가서 체포도구 가져와!
니 파트너 나였다고.
야, 이 방을. 어, 갖고 왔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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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있을 때쯤?
어.
근데 그거 말하자마자 죽었어요, 님이. 아니, 말하자마자 님이 죽었다니까?
T minus one minute.
아, 오해하지 마, 오해하지 마. 아, 뭔 소리야, 이 사람, 이 사람 주작이야.
Overcharge in three, two, one.
파티 타임!
파티 타임.
오늘 같은 Saturday night, 빰빰빰.
하늘에서 총이 내린다면?
미친 듯이 꿈꿀 거야.
응?